안녕하세요. 오늘은 로데오 스탬피드를 해볼 건데요. 로데오 스탬피드 이거 저번에 한번 하고서 안 했는데 그 동안에 제가 좀 깼어요. 엄청 깼다고 봐야겠죠? 저번에 하마 한 마리에서 저기 큰 부리새까지 모았어요.
펭귄님이 나가신다.
자, 그러면은 이제 동물원 개장을 하겠습니다.
할머니, 저 네 개 숫자 한번 가봤어요. 저희 좀 주세요.
자, 저기까지 열었고요.
전 한, 저 하나도 안 죽었거든요.
아, 이제 조... 아니, 밀크님 조용히 하세요. 자, 저기에 파라사우롤로푸스도 좀 한 마리 더 새로 추가시켰어요. 광고 건너뛰죠. 광. 자, 마케팅으로 여기 늘렸어요. 자, 그럼 다음 서식지 여기로 가야 하는데, 자, 여기 주라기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주라기, 주라기, 다, 주라기 다른 거는 전부 다 이렇게 한 마리씩 있는데 파라사우롤로푸스는 한 마리 말고 스웨지랄플루스. 자, 자, 그럼 이제 다시 하늘, 하늘동물원으로 가보도록 하죠. 자, 큰부리새는 일반 큰부리새와 새끼 큰부리새, 자, 그리고 새끼 혼빌, 그냥 혼빌, 블루칸, 무칸이 있어요.
할머니, 저 무적의 지휘주 나왔어요.
자, 호랑이는 일반 호랑이, 라이거, 웅크린 호랑이, 호랑이 릴리. 새, 새끼 호랑이만 있어요, 호랑이는. 자, 호랑이 릴리는 보스예요. 자, 코뿔소. 얘는 멸종위기종이고요. 얘, 음, 야공, 일반 코뿔소하고 슬라임노세우루스라고 얘 멸종위기종하고 있어요. 새끼 하와이노하고 새끼 코뿔소, 새끼 슬라임노세우루스, 새끼 펠리노가 있어요. 좋아요. 그럼 악어 서식지로 가볼까요?
아, 나 점프했잖아.
엘리게이터, 꼬끼오, 버니게이터, 스노코다일, 프로게이터. 자, 그러면은 이제 하마는 하마, 얘, 얘 멸종위기종하고 얘 멸종위기종하고, 음, 이렇게.
저 네 개나 샀어요.
자, 그 다음에 멧돼지, 호그라이더, 인디언 돼지, 멧돼지, 아름다운 돼지, 보크. 자, 그럼 고릴라, 로릴라, 산고릴라, 볼카노릴라, 괴릴라, 서브고릴라, 캐터백 고릴라, 고릴라.
할머니, 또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
고릴라하고 괴릴라는 멸종위기종이에요. 볼카노릴라는, 볼카노릴라는 그 뭐냐, 보스고요.
무적의 지휘주.
고릴라.
어머니, 저 무적의 지옥이에요.
흰호랑이 이거는 많이 보는데 못, 못 잡아요. 그리폰만 못 얻는 거예요. 응. 제가 쥐라기를 거의 안 가서. 한번.
저는 저는 멍만 뿌려도 잘 보여요.
예. 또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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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따 따.
나 죽을 뻔했어.
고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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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있다. 오, 오케이. 가뿐하게 클리어. 저는 한 판이 아니면 연속에 뭐 몇 초 몇 초 이런 거 채, 세는 거 제일 못해요. 약점 공개. 아! 하마를 타려다가 그만. 자, 자, 저 오늘은 저 혼자 왔어요. 자, 지금 밀크님 마인크래프트 하고 있는데.
응, 진아빠.
바로 맞기.
응,
아, 악어, 악어.
응.
악어, 오, 오, 오.
어, 알았어.
아.
어딘데?
멸종위기종 있었는데.
어, 알았어. 넌 샀잖아.
다시 도전하죠.
나만 살 수 있는 거예요. 미서비치.
어려워. 어려워. 저번에 로데오 스템피드 힘겨운 임무 깨기는 여전히 마찬해요. 마찬가지예요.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오, 오. 음, 하마 몇 마리를 들이받아 줄까? 히읗. 저 그거 다 이상한 모자 같은 거 주는 거. 돌진! 히포, 아.
세 개 거의 다 오가고 있어. 세 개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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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따따따따따따따.
완성의 거.
따따따따따따따.
아,
뜻, 뜻.
난 겁나게
아! <clears throat> 이런 거는 동영상 닫기에도 똑같이 골드 얻어요. 함. 한 판에 연속으로 하마 들이박기면은 금. 자, 하마님, 헤이 하말, 큰부리새, 아, 상자가 아깝도다.
우리 공격의 흐름을 한번 끊어봤던 파비아나. 점수 한 점 차.
하마는 근처에 물이 없을 때는 어쩔 수 없이 내려와야 해요. 안 그러면은 아예 깨꼬닥 할지도 몰라요.
김혜란이 서브, 김혜란이 받았습니다. 이 단 연결 김연경, 그리고 후위 공격 김희진!
음,
네.
어, 버섯다.
따따따따따따따.
나 해적, 나 해적 선배 만들 수 있겠다.
사과 피에노. 히읗.
김연경의 서브. 퀵오픈 이어봤습니다. 어떻게든 몸을 날려 살려냅니다.
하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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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마.
그리고 이재영. 로베르타가 왼쪽으로 쏴줬고
에이, 물고기.
분위기는 우리 것입니다.
음, 일로와 이거. 오오.
네.
아.
그리고 그 누구도 아닌 가비의 공격을 막아내고 있는 우리 대표팀입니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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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김연경의 서브. 짧게 속공. 확실히 속공에 대한 이
우리 집은 엄청 크고 해적선 같이 생겼어. 누나, 우리 집 해적선 같아.
다시 한번 같은 교체. 로베르타와 세일라 빠지고요.
사과 피에노, 사과 피에노 멸종위기니까 아마도 좋은 효과 발휘하겠지?
로레나가 투입됩니다.
히읗. 아. 상자하고 코뿔소가 너무 아깝다. 하마를 칠 수 있었는데.
이세영이 받았습니다. 이다영이 올려줬어요. 그리고 이재영.
나무를 타려면 안 타죠. 꼭 안 타려면 타지고.
다시 점수는 한 점 차로 좁혀졌습니다.
랄랄랄랄랄랄. 랄랄랄랄랄랄랄랄.
랄랄랄랄랄 랄랄랄랄랄랄 랄랄랄랄랄.
아,
코피스는 코끼리랑 똑같으니까 막 그냥 막
까지.
지금의 볼은 상대가 정말 잘 때렸네요.
돌진해도 될 것 같은데. 호이.
예.
저도 보는 순간에 나갔다 예측을 했거든요.
근데 범위가 너무 적어.
이다영 선수도 같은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
점프 범위가.
경기 동점이 됐고요.
호랑이다.
이재영, 이다영 백컷, 중앙 포인트 김연경.
도망쳐. 아!
이렇게 삼 세트 두 번째 테크니컬 타임아웃을 맞이합니다. 해결사적인 면모를 보여줬었던 김연경.
히읗.
두 명의 블로커를 뚫어냈습니다.
음. 음, 음. 아! 아! 너무 더러우니까 광고. 자, 광고 건너뛰었고요.
싶고요. 지금 뭐 이령 선수에게 계속 상대가 서브를 때린다는 얘기들이었었고요.
자, 그러면 골드가 좀 됐어요, 예상보다.
또 여기에서 어려움이 있을 때 세터가 공격을 세워주면서 터치아웃을 시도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자는 그런 얘기들을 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이번 판만 하고서 마치도록 할게요.
다시 한 점 차 리드를 가져가고 있는 우리 대표팀.
어? 응.
김수지 출발합니다. 서브 좋았습니다.
랄랄
성공.
랄랄랄랄
볼이 약간 네트 현상에 붙더라도요. 상대의 세터는 통일하고요.
랄랄랄랄랄
네, 최영 전위에 있다 하더라도 공격수를 먼저 가줘야 돼요.
네.
랄랄랄랄
박연진 선수의 시선은 이제 활용할 수
랄랄랄랄
네요.
랄랄랄랄 랄랄랄랄랄
육십일 세 이상은 이백만 원을 지급해드립니다.
랄랄랄랄.
또 평균.
북한에서 특히 이 성에 관련된 문란한.
또 트로트인가?
가인이는 특허돼 있어요.
너는 꽤 많이 살아왔어.
김연자의 면, 면봉 못지않게 뭐 가인이 스트레칭 해줍니다.
꽤 많이 살았다고. 와! 자, 그럼 여기서 마칠게요. 안녕.